하여튼 이런 와중에 이낙연 캠프가 허재현 기자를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아,
저희는 이번 고소에서도 빠졌죠. 네, 참 다행스러운 <laughs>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가 다행스러워요.
우리 존재 아직 모른다니까요.
네, 진짜.
<laughs> 우리 존재를 몰라요.
아니, 나는 근데 허재현 기자 좀 안 됐어. 이 보면은 페이스북을 보면은 지금 자기가 민주당 인사들 비판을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자기를 처음 고발한 민주당 인사가 이낙연 캠프래요.
근데 심지어 이명박, 박근혜 등 국민의힘 정치인들 수없이 고발하고 비판하면서도 누구도 나를 고소하지 않았다.
아,
윤석열조차 아직 나를 고발하지 않았다.
고발 아니고 고소네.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 열린공감TV 자체를 고소한 거겠죠. 참 좀 그래요. 하여튼 참.
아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 상황에서 고소는 윤석열이 먼저 나서야 되는데 윤석열은 지가 구린 게 있으니까 못 그런단
가만히 있는 거죠.
아니 그리고 최성해가 헛소리를 한 거를 그 열린공감TV가 방송을 한 거잖아요.
말이에요.
그럼 최성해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 최소한
고소를? 고소를 하더라도 야, 내가 언제 조국을 쳤어? 니 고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거 다 성대묘사야, 성대묘사. 누가 이거 내 목소리래? 이렇게 시키면 되잖아. 어?
아이 참 진짜.
아무튼
기자를 고소를 해.
상도의도 없고요, 현재 보면.
동아일보 출신 기자 출신이 기자를 고소를 해.
예. 그렇지. 동업자 정신이 없어.
에라이.
상도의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정치적인 예의도 없는 거예요. 정치인과 기자 사이에는 좋을 때는 이제 잘 좋은 기사 써주면 좋은 관계지만 비난하는 기사 써주면 더 나쁜 관계일 수 있잖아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게 사실관계라든지 명예훼손과 상관없이 정략적인 면에서 이런 식으로 탄압을 하려고 하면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아니, 그리고 열린공감TV에서 반론권도 보장해줬어요.
나와서 얘기하시라고.
안 하잖아.
문제 있으면 얘기하라고 하잖아요.
도망가잖아. 변명하잖아.
들어와! 이낙연 들어와, 들어와.
아무튼 지금 이낙연을 이번 선거에서 단순하게 떨어뜨리는 거 이상 3위로 밀어내가지고 아예 퇴출시키지 않으면 지금 민주당 안에 있는 이 수박들이 뭔 짓을 할지 몰라요.
들어와, 들어오라고. 아, 진짜,
아니, 이런 사람 대통령 시키면은, 기사 제대로 쓰겠습니까?
어?
대통령 비판 기사, 쓰겠냐고.
나라꼴 제대로 되겠냐고.
언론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낙연도 언론인이었잖아.
이 새끼 협치한다고 장관짜리 절반은 저쪽에다 다 떠넘길 놈이야. 그런 와중에 지금 언론 관련 개혁 법안이 우리 또 다른 서기 수박한테 의해 갖고 본회의 상정이 저지됐어요, 지금.
에라이.
응? 저지할 아무 이유가 없는 거야. 불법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앞서서 땡겨달라는 것도 아니고, 정당하게 요구하는 다수당의 권리를 다수당 출신 국회의장이 아무 이유 없이 가로막고 있어요, 지금.
답답하다. 박병석도 언론인 출신입니다.
이 사람도 참 제대로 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 정말 상도의 없는 놈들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 제명과 미해로 합의를 보고
네. 네.
네.
우리가 빨리 개혁을 좀 더 끌어나가고 이번에 이제 선명성이 드러났던 이낙연 캠프와 그쪽 지역에 복무했던 자들에 대한 아주 이제 아주 그냥 단호한 퇴출 그리고 단호한 정치 은퇴가 이어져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맞아요.
저는 이번에 지금 이 짓거리 하고 있는 유은혜, 이낙연, 박병석 뭐 이런 애들 우리가 똑똑히 기억해가지고 끝까지 쫓아가서 정치 생명줄을 완벽하게 끊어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 와중에 이낙연 지지 선언을 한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가 뭐냐? 세종매일신문인데, 세종매일신문.
세종 뭐?
이 단체는 이낙연 후보를 지지하는 충청인 해가지고 대표가 장경동 목사래요.
<laughs>
여러분
어쩐지 나 장 목사였어?
기억이 나십니까? 네. 자, 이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이냐? 진보계에서는 호남 출신 반문재인 극우 인물인데 왜 이낙연을 지지할까라고 얘기를 하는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전광훈 목사하고 되게 절친입니다. 그래가지고 저 8.15 저기 할 때도 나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한테 뭐라고 하고, 하여튼 뭐 태극기 집회, 예.
아, 저런 것들이 종편 나와가지고 무슨 뭐 상담하고 뭐 소위라는 그 떼토크라 그러잖아요. 그런 데서 인기 얻어가지고 지들이 무슨 정당을 한다고 그러고,
태극기 부대 이 사람,
태극기 부대 좌우하고 교인들 이끌어갖고 정치 활동하려고 하는 이 저따위 쓰레기 목사들이 이제 와서 이제 뭐 이낙연을 지지할 수 있어.
네, 이낙연을 지지를 하면서 저희 충청인은 보수 진보를 아우르는 이낙연 후보를 지지합니다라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대표로 써 있어요. 근데 평화나무 권지현 기자가 전화를 해봤더니 나 아닌데? 발을 빼요 또.
자기가 한 거 아니래?
친하긴 나 친하긴 친해. 뭐 알긴 알아. 뭐 이러는데 근데 대표로 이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 모른다고 하면 되나? 구라지 그거는.
진짜 저런 것,
에라이 진짜.
저쪽하고 연결돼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의 어떤 본질을 드러내 보이는 거고요.
네.
이건 이낙연 캠프에서 아닙니다 하고 강력하게 부인하지 않으면 또 표 깎아 먹습니다.
그렇죠. 자, 장경동 목사 무슨 말 했냐?
어?
만약에 북한이 쳐들어왔다.
그쪽은 2천만이고 우리는 5천만이야. 북한 주민 2천만 명을 죽이자. 이런 사람이 목사를 할 수 있나요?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지. 한 사람씩만 해결하면 나머지 2,600만 명은 살아서 아기 금방 낳으면 된다고.
이게 남북 간의 알까기를 하자는 소리야.
미친 거지.
그래서 우리 한 명 저쪽 한 명씩 해갖고 같이 죽자는 거야. 이게 지금 얘기가.
응, 같이.
그래도 우리가 남으니까 그러면 북한 우리가 먹는 거다. 아니, 목사라는 인간이 사람의 생명을 놓고 이따위 얘기를 하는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죠?
아니 종교라는
놈이에요.
누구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치디?
게
누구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응.
<laughs> 나는 이런 사람이, 나는 목사인 것도 웃기지만 이 사람이 또 태극기 집회 나가는 것도 웃긴데 그런 사람이 이낙연 지지 대표를 맡고 있다.
아니, 그러니까 최소한 그냥 국짐을 가서 지지한다면 이해가 돼.
진짜. 내 말이.
근데 왜 민주당 안에 있는 이낙연을 지지하냐고. 이거 뭐 역선택이야, 무슨 커밍아웃이야.
도대체 뭐지?
어? 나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그리고 이거를 부정하지 않는 이낙연 캠프도, 아니, 이 어려운 살림에 <laughs> 우리 정 목사 지원자라도 어떻게 나중에 투표해서 우리 표 주면 좋겠어, 뭐 이런 생각인지 몰라도 이런 건 털어내야지.
지지해줘서 고마워? 아, 아니 진짜 이러다가 빤스 목사도 들어온다 진짜. 이렇게 치면 진짜
소름.
그리고 얘는 얘기하겠지. 신정 협치라고.
태극기 부대들 들어옵니까 그러면 민주당에?
어? 어?
예?
세대 간 협치라 그러겠지. 태극기 부대 데려다가.
그게 됩니까 지금? 말이나 됩니까?
어우, 탈레반 욕할 게 아닌데? 아, 예.
야, 이거는 진짜.
이 정도면 얘네들이 거의 뭐 시아파하고 비슷한 정도의
아.
시합.
<laughs> 해악을 부리고 있다라고 봐야 될 거예요.
<laughs>